제목으로 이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계속 히브리서를 이 강론 강해하고 있는데요. 이 지난주까지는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그 원하는 끝까지 달려야 하는 그 처절함, 믿음의 경주는 우리가 선택하지 못합니다. 이 기독교의 특별한 이 요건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아무 공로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의지조차 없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지정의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 기독교는 왜 은혜의 종교인가? 사람의 공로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직분의 자리에 있든 내 실력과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명을 받고 걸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믿음의 경주도 우리가 시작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믿음의 경주를 할 생각도 없고 뭔가 평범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왜 우리를 계속 재촉하실까? 왜 계속 걷게 하시고 또한 지난주에 말씀을 살펴본 것처럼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을 다시 일으켜 세우라고 하시는가? 그 자리에 머무르면 끝까지 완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친 영혼을 같이 걸어가자고 얘기할 수 있고 뭔가 내 생각으로는 쉬어야 할 것 같은데 지금이 쉴 때가 아님을 얘기해주면서 끝까지 완주해야 된다고 얘기할 수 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공동체 가운데서도 쓴 뿌리가 자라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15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특별히 이 쓴 뿌리가 나지 않게 하라. 그 뒤가 어떻게 설명되어 있습니까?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여기만 살펴보면 쓴 뿌리가 도대체 무엇인가? 그래서 이 한참 한국교회에 어떤 바람이 불었냐면 이 내적 치유라는 바람이 한참 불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이 인간이 다시 새롭게 되고 거듭나려면 이 내적인 치유, 거기서 가장 많이 쓰였던 표현들이 이 마음의 쓴 뿌리를 뽑아내야 된다. 하지만 이 본문은요, 그런 의미로 쓰인 것이 아닙니다. 16절에 이제 추가적인 설명이 나오는데요. 그 쓴뿌리는 무엇인가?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15절에 그 쓴뿌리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라. 그럼 그 쓴뿌리에 대한 부가 설명이 16절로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 여기서 혹이라는 단어는요, 이 동의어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나열을 하고 있냐면 음행하는 자도 쓴뿌리가 난 자고, 에서처럼 하나님의 것을 포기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그 축복권을 포기한 에서도 동일한 쓴뿌리가 난 자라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쓴뿌리에 대해서 신명기 29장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지금 이 신명기에서는요, 이 쓴뿌리, 쑥의 뿌리, 독초, 이 동의어거든요. 이것을 어떤 의미로 해석합니까? 그들이 하나님 가운데 있는데 이스라엘 지파 백성들 가운데서 가나안 땅의 신들을 숭배하는 것, 즉 우리가 잘 아는 단어로 우상 숭배하면서도 그 마음엔 어떻게 생각해요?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모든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이게 쓴뿌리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를 하면서도 나는 평안할 것이다, 나는 괜찮을 것이다, 안일하게 생각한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경시하는 그 마음이 쓴뿌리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20절에서 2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우리가 이 한국교회 이 트렌드 책이 매년 나오는데요, 이 과거에 한번 이 한국 역사를 쭉 살펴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국교회는요, 한국교회에게는 가장 좋은 기회가 한번 찾아왔다고 합니다. 근데 그 가장 좋았던 기회가 한국교회를 수적인 부흥을 만들었지만 가장 큰 그릇된 신앙을 심어주는 데에 안 좋은 기회로 쓰였다고 해요. 그게 언제냐면 한국교회가 부흥한 그 시기에 어떤 부흥이 있었는가? 한국의 유례없는 경제적 성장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시너지가 맞물려서 교회를 잘 다니고 예수를 잘 믿으면 부자가 된다. 우리가 알다시피 기복신앙이 한국교회 뿌리 가운데 깊이 박히게 된 사건이면서 동시에 한국교회를 부흥하게 됐던 사건이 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성장과 공교롭게 한국 경제의 성장이 맞물린 시점. 어떻게 보면 한국교회에게 그리고 한국에 부어진 복입니다. 근데 그 복이 화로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여전히 교회를 다니는 이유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 이유가 나의 이익과 나의 안일함과 또 내 배를 채우기 위한 복을 위한 신앙은요, 딱 제가 단언코 말씀드릴게요. 성경은 그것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 복을 주십니다. 그것도 성경에 기록된 약속이에요. 근데 우선순위와 중점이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후자에 있는 것, 뭔가 내가 평안한 삶을 살고 이 땅에서 복을 누리면서 살고 점점 더 큰 평수로 이사가게 되고, 그것이 예수를 믿는 것의 중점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정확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16절에 음행하는 자, 특별히 이 음행하다는 단어는요, 신약에서 육체적인 음행을 얘기하기도 하지만요, 영적인 간음을 표현할 때 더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어떤 얘기입니까? 똑같이 우상숭배하는 것이죠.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고 있지만 세상에서도 같이 살면서 세상의 것과 타협하면서 세상의 것과 혼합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을 히브리서의 저자는요, 믿음의 경주를 주저하고 있는 쓴뿌리가 나고 있는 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동일한 선상에 누굴 얘기하고 있어요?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하라. 장자의 축복권은요, 굉장히 귀한 축복권이에요. 근데 에서가 그것을 무시했습니다. 그것을요, 이 팥죽 한 끼에 동생에게 팔아넘겼어요. 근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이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아버지, 제가 에서입니다. 나에게 남은 축복을 주십시오. 근데 그게 축복이 아니었거든요. 남은 저주를요, 에서가 다 받습니다. 다 받습니다. 울면서 왔는데요, 그 기회를 팔아먹었기 때문에 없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팔았어요? 자기의 배불림을 위해서 팔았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팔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요, 쓴뿌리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출석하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예배를 드리는 가장 큰 동기, 여러분 마음 깊숙이 있는 그 뿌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심령 가운데 가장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예수를 믿는 이유, 남들에게는 거짓말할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속일 수 없는 예수를 믿는 이유, 만약 그것이 정말 하나님 나라와 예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성경은요, 과감히 그것을 쓴뿌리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인용했던 그 신명기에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백성입니까? 모든 만민 중에서요, 하나님이 구별하시고 택하신 백성이에요. 선지자를 통해서요, 너희만큼 복받은 백성이 어디 있느냐, 너희만큼 축복받은 백성이 어디 있느냐. 그런데도 하나님을 떠나거든요. 근데 여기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미 구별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방금 나눈 29장 신명기 29장 21절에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우리 마음에 두 마음을 품고 신앙생활하면서도 나는 괜찮을 것이라고 안일하게 생각하는 자, 나는 이스라엘 지파 속에 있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자, 나는 하나님도 믿으니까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는 자, 그 자를 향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내가 이미 구별된 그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도 내가 그를 구별할 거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이세요. 그 지파 가운데요, 숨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지파가요, 보호막이 되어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를 딱 택정해서 불러서 너가 우상 숭배를 하면서도 나를 가볍게 여기면서도 나는 괜찮을 것이다. 나는 평안할 것이다. 젖은 것과 마른 것들이 멸할지라도 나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하나님은 용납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용납하시면서 넘어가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수많은 죄 가운데 노출됩니다. 우리 가운데 거룩하고 깨끗한 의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죄가 없다고 얘기할 수 있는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가 다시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어떤 기회입니까? 주님 맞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끊임없이 쓴 뿌리가 올라옵니다. 잡초처럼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일 예배 와서 뽑아내고 뽑아내도 다시 내일이 돌아오면 한 주에 사는 동안에 수많은 일들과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저것도 내 손에 대곤 합니다. 그래서 나는 예배가 필요합니다. 오늘 다시 성령의 불이 필요합니다. 오늘 다시 나의 회개의 고백을 하나님 터뜨려 주시옵소서. 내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 내 죄를 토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즘 한참 그 러브버그라고 참 벌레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그래서 요즘 일과 중 이 하루 두 타임 출근해서 <laughs> 한번 점심 먹고 한번 이 살충제를요, 이제 막 밖에 막 이렇게 시체라고 하기 그렇죠, 뭐 막 이 쌓여가지고요. 이놈들은요, 이 뿌려도 뿌려도 어디서 이렇게 오는지 모르겠어요. 막 수락산 아래에 있어서 이 산에서 날아오는 것 같은데, 근데 그걸 뿌리면서 아, 참 징하다 징하다. 뿌리고 뿌려도 점심 먹고 오면은 뭐가 그렇게 좋은지 둘이 딱 달라붙어가지고, 그런 둘이 붙어있으니까 같이 죽는 거예요. 같이 죽는 거. <laughs> 같이 죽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면서요, 또 이제 제가 오후 예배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 마음과 똑같다, 내 마음과 똑같다. 뭐 익충이니 해충이니 막 그 얘기 많은데요. 저를 괴롭히면 해충이에요. 저를 괴롭히면. <laughs> 근데요, 이 내 마음에도 이렇게 이 살충제랑 뿌려주셔도 뿌려주셔도 끊임없이 드러난 이 죄들, 불평과 불만, 원망들, 나는 괜찮을 거라는 그 안일함, 여기저기 손 뻗고 의지하면서도 나는 그래도 하나님도 믿으니까 괜찮을 거라는, 나는 목사이니까 괜찮을 거라는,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위로하면서 넘어간 그 죄가들. 성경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공동체 안에서 그 쓴뿌리를 뽑아라는 거예요. 어떤 내 안에 있는 상처들 내적 치유하면서 그걸 뽑아내라, 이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음행함, 우리 안에 있는 예수를 바라봄이 아니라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믿는 신앙생활, 내 것을 위한, 내 만족을 위한 신앙생활, 그것이 공동체를 더럽히게 하는 쓴뿌리라는 거예요. 왜 말씀이 귀합니까? 말씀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폭로해 주는 것이죠. 우리가 알지 못할까 봐 아직도 죄가를 스스로 패스해가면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할 때에 아니라고 찔러주면서 오늘 우리의 회개의 고백을 원하시면서 하나님은 이 예배를 이 강단에서 우리 안에 쓴뿌리가 있다면 씨름하고 싸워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약한 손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무릎을 다시 펴서 너희 안에 있는 그 쓴뿌리, 음행함과 너희의 만족을 위한 신앙생활, 그것은 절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다시 이러한 쓴뿌리가 있습니까? 여러분을 주저하게 만드는 음행함이 있습니까? 영적인 음란함, 하나님도 섬기는 신앙생활, 오늘 성령의 은혜로 뽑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는 부흥에 앞서서 무엇이 필요한가? 우리 현수막의 주제처럼 부흥의 불길 이전에 항상 동일한 전조 현상.
제가 요즘 이 당뇨에 관심이 <laughs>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항상 이 당뇨의 전조 증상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피로감, 그리고 소변을 봤는데 거품이 오래 사라지지 않는다. 이 뭐 단백뇨 이렇게 하더라고요. 뭐 그 전조 증상. 이 아플 때도요, 전조 증상이 있어요. 전조 증상. 그 전조 증상을 보고 우리가 이 체크해야 되는 체크. 그것처럼 우리가 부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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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해도요, 우리 안에 회개함이 없다면, 우리 안에 죄 사함이 없다면 그 부흥의 기회는요, 우리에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사람을 쓰실 때는요, 반드시 자신의 자리를 알게 하세요. 자리를. 어떤 자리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걸어갈 수 없는 자녀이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 없이는 의롭다 여겨질 수 없는 죄인이구나. 나는 끊임없이 죄 가운데 거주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내 인생을 장자의 피, 독생자의 피로 덮으셨구나. 그 은혜를 아는 자들, 죄인의 자리를 아는 자들, 하나님 앞에 선 자들, 하나님 앞에서 무력감을 경험한 자들, 하나님 앞에서 회개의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자들, 그 자들의 고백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평양 대부흥도요, 어떻게 시작됐어요? 다른 게 아닙니다. 회개의 고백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회개의 고백. 회개의 고백. 저희 교회도 담임 목사님께서 새벽 예배든지 수요 예배 때 우리가 반드시 평양에서 다시 한번 부흥 집회하는 것을 여전히 꿈꾼다. 여전히 꿈꾼다. 그 시작이 저는 동평양노회, 평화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별로 또 평양까지 가야 돼 이 생각에 아멘이 안 되세요? 평양까지. <laughs> 정말 축복합니다. 우리가요, 그 전에 부흥의 전조 증상, 오늘 특별히 이 히브리서 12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쓴뿌리를 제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 쓴뿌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괜찮다고, 나는 괜찮을 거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안 괜찮다라고. 그 끝이 어떻습니까? 17절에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던 그 한 번의 생각, 장자권 A, 그래도 내가 장자인데, 팥죽과 맞바꿨던 그 한 번의 선택이 그가 눈물로 울면서 매달려도 히브리서 어떻게 기록해요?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히브리서의 저자가요, 얼마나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합니까? 두 번의 기회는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괄시한 그 에서에게 두 번의 기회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 메시지를 초대교회에 이렇게 강하게 던질까요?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선택받은 백성들, 그들이요 실수하기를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이요. 그들이 두 번째 기회가 있겠지. 또 너 다음에 이번에는 괜찮겠지. 이번에는 좀 내 배를 위해서, 내 만족을 위해서 신앙생활해도 괜찮겠지. 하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너가 두 번째 기회를 노리니 에서를 보면서도 그것을 너희가 깨닫지 못했느냐. 지금이 기회다. 찔러줄 때에, 권면할 때에, 회개하라고 얘기할 때에, 이때가 기회라고 하나님은 히브리서 저자를 통해서 강력하게 지금 권면하고 계신 것입니다. 전 비단 이 말씀이 초대교회를 위한 말씀이 아니라 제게 주시는 말씀, 그리고 평화교회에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니고데모도요, 주저할 수 있었겠죠. 나서지 않았어도 괜찮았을 겁니다. 근데 그가 예수를 만나고 그 당회원의 그 모임 앞에서, 당회 앞에 나가서 예수님을 너희가 만나봐야 한다. 그 안에 들끓는 불길이 그를 막지 못한 것처럼 오늘 우리 심령 가운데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뜨거운 불길을 던져주셔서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주님과 나는 아는 그 쓴뿌리, 음행하며 했던 신앙생활, 내 배를 위해, 내 이득을 위해 기도했던 그 수많은 시간들, 오늘 하나님이 정곡처럼 우리에게 마음을 찔러주시면서 두 번째 기회 no, 오늘 회개할 기회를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에 회개하고 부흥의 길로 걸어가는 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회개의 말씀이요, 들을 때는요 불편합니다. 아, 또 날 찌르네. 괜히 잘 지내고 있는데 괴롭히네. 근데 성경은 어떻게 얘기해요? 에서가 놓쳐버린 찬스라는 거예요. 음행하는 자가 놓쳐버린 찬스라는 거예요. 오늘 다시 회개의 고백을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실 때에 그 기회 놓치지 않고 주님, 나는 다시 부흥의 불길을 받아야 합니다. 그 전에 그 부흥의 시작이 내 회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설하고 우리의 고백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말미암아 부흥의 불길을 꿈꾸고 소망하며 우리가 부흥의 시작이 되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